주님께로 오셨습니까? 주님께 내려놓으셨습니까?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 말씀을 너무 잘 알지요. 또 많이 애용도 합니다. 외우기도 합니다. 그런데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여전히 쉼을 얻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전히 스트레스에 힘들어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전히 분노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전히 어떤 문제를 해결하지 못해서 아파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왜 그럴까요? 왜 이런 모순 가운데 살아갈까요? 사실 우리 신앙은 굉장히 아름다운 겁니다. 그런데 신앙이 이중적이 되거나 잘못되거나 모순되거나 오류에 빠지면 IS처럼 되는 거예요. 우리 기독교도 캐톨릭과 우리 개신교가 총뿔을 겨누고 싸우는 나라가 아직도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답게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인정하지 않았기 때문이 아닐까라는 생각들을 참 많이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분명히 주님께 맡긴다고 생각을 했는데 또다시 짐을 지고 또다시 그 짐 가운데 허덕이면서 세상을 살아가는 이유가 무엇일까? 주님께 맡긴 짐을 다시 찾아왔나요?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말하기를 우리가 온전히 맡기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물론 맞는 말입니다. 그런데 100% 맞는 말은 아니라고 생각이 돼요. 여전히 주님께 맡겼습니다. 내가 주님께 맡깁니다 하고 내가 던졌습니다. 그런데 또다시 그 문제는 내 문제가 되고 있어요. 또다시 그 문제는 나에게서 떠나가지 않고 있어요. 여전히 내 짐이 되고 있고 내가 할 일인 거지 그것이 내 할 일이 아닌 것이 되지 않아요. 이런 현실입니다. 이런 현실들을 경험하시죠? 특히 기도 많이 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한다고 할수록 이런 현실들을 많이 경험하게 되지요. 억지로 잊어버린다고 잊어버려집니까? 안 되잖아요. 어떤 권사님이 늘 자식 때문에 고민이었어요. 늘 교회 와서 울면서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나가면서 제 손을 잡고, 목사님, 이제 내가 내 문제를 다 내려놨습니다. 하나님께 맡겼습니다. 그렇게 고백하고 돌아가셨어요. 근데 여러분 어떻게 됐을까요? 그 다음 주에 또다시 똑같은 문제로 나와서 똑같은 고민을 하십니다. 내려놓으셨을까요? 어떻게 됐을까요? 오늘 말씀을 잘못 이해한 걸까요? 그러면서 내가 믿음이 없어서요. 이런 말을 할 때가 종종 있죠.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게 주님께 맡겼으면 그다음부터 눈에 안 보여야 되고 그 짐이 더 이상 내 짐이 아니어야 되고 내가 그것 때문에 더 이상 아파하지 않아야 되는데 여전히 그것 때문에 내가 아파하는 현실, 이제 더 이상 내 삶에 영향을 미치지 말아야 되는데 여전히 그 문제가 내 삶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 이런 현실, 이런 현실은 변함이 없다라는 거지요. 이것 때문에 신앙이 회의감이 빠지기도 하고 믿음이 흔들리기도 하고 기도가 흔들리기도 하고 신앙이 넘어지기도 합니다. 이런 모순 앞에서 우리가 고민하고 이런 모순에서 우리가 아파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이것은 여러분 오늘 말씀을 100% 파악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분명히 주님은 본문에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자들을 초청하고 짐을 맡아주신다라고 약속하시고 있어요. 그런데 짐을 맡아주시는 방식에 대한 이해가 차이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본문의 의미는 완전히 전달되지 못하고 있다고 보지요. 주님께서 짐을 맡아준다는 말씀의 의미와 우리들이 이 말씀을 이해하는 방식과의 차이가 존재한다라는 겁니다. 사람들이 이해하는 방식은 당장 해결되는 겁니다. 당장 해방되는 겁니다. 당장 그 짐에서 벗어나는 겁니다. 그런데 주님의 방식은 당장 벗어나는 것이 아니라 그 짐을 더 이상 짐으로 느끼지 않을 만큼 성장시키는 겁니다. 자주 말씀드리지만 우리 하나님의 관심은 성장에 있어요. 언제까지 어린아이처럼 뒤닦아주면서 어린아이처럼 뒤봐주는 것이 아니라 그 아이가 성장해서 스스로 할 수 있을 만큼 성장하게 하는데 우리 하나님의 관심이 있습니다. 언제까지 내 손에서 주물럭거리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아이가 성장해서 스스로 자라갈 수 있도록 성장시키는데 하나님의 관심이 있어요. 자주 말씀드렸지만 여러 번 설교했지만 잊고 지날 때가 참 많습니다. 특히 그리스도인들이 이것을 외면할 때가 참 많습니다. 성장을 포기할 때가 많습니다. 성장을 소홀히 할 때가 많습니다. 성장에 대해서 외면해버릴 때가 참 많습니다. 귀찮을 때가 많습니다. 그러면 내가 해야 되잖아요. 이제까지 하나님이 다 해주셨는데 이제 내가 해야 되잖아요. 라고 말하면서 성장하지 않으려고 하는 경우도 참 많습니다. 요즘에 젊은이들을 향해서 캥거루족이라고 그러잖아요. 다시 부모님 곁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우리나라만 그런 게 아닙니다. 일본만 그런 게 아닙니다. 유럽에서도 서양에도 그런 현실들이 나타나고 있어요. 캥거루족. 더 이상 내가 나가서 살 수가 없습니다. 내가 나가서 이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다시 내가 부모님 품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슬픈 현실이죠, 사실은. 그런 현실을 젊은이들에게 안겨준 우리 기성세대들에게 반성을 해야 되는 문제죠, 사실은. 젊은이들만 탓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닙니다. 그런데 하나의 또 원인은 뭐냐면 나가서 성장을 거부하는 현상도 분명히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나가서 내 힘으로 무엇을 해야 되겠다라는 것에 두려움을 느끼고 포기하는 경우들도 점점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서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여전히 동일한 문제를 느낄 때가 종종 있다라는 거예요.
어릴 때 무거운 짐이 커서는 더 이상 무거운 짐이 아닙니다. 제 경험을 말씀드리면 등산을 할 때요, 운동을 안 하다가 등산하면 처음에 굉장히 힘들어요. 서너 번은 너무너무 힘들어요. 경험해 보셨죠? 그런데 한 네다섯 번 올라가다 보면 그렇게 힘들지 않아요. 그 산이. 올라갈 만해요. 괜찮습니다. 속도도 빨라지고 시간도 단축됩니다. 산이 높이가 줄었습니까? 산이 평지가 됐습니까? 그렇잖아요. 산은 똑같은데 뭐가 늘어났습니까? 내 체력이 늘어나잖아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아무것도 안 하게 하라는 말씀이 아니라 이제 더 이상 그 수고가 그 짐이 너에게 짐으로 느껴지지 않을 만큼 내가 너를 성장시켜 주리라. 그렇게 약속하시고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말씀의 의미를 통해서 하나님 내 삶을 어떻게 성장시켜야 됩니까? 라는 질문을 오늘 말씀을 던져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능력을 키우기 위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세 가지 단계를 거치시는데 첫 번째 단계는 짐을 져주시는 거예요. 어린아이들한테 네가 지고 가 그렇게 못하잖아요. 네가 지고 갈 힘이 생길 때까지 내가 대신 짐을 져주마. 그렇게 말씀하시는. 두 번째 단계는 그 짐만이 아니라 내가 너를 업어줄게, 내가 너를 안고 갈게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세 번째 단계는 비로소 이제 네가 할 수 있지. 성장시키고 맡기시는 단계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만들어 가신다라는 겁니다. 이게 삶의 성장입니다. 그래서 본문에서 말하는 짐은 상처이기도 하고 내게 장애물이기도 하고 올무이기도 합니다. 우리 여러분 스캔들이라는 말을 많이 하잖아요. 스캔들의 어원은 뭐냐면 올무예요. 함정이에요. 함정에 빠졌다는 거예요. 스캔달론이라는 말에서 나온 건데요. 짐이 마치 그런 겁니다. 내 인생의 함정입니다. 내 인생의 올무입니다. 내 인생의 장애물입니다. 내가 그것만 없으면, 내가 이것만 없으면, 내가 이것만 됐다면, 내가 이것만 가졌다면, 나도 그렇게 될 수 있었다면 이라고 생각하는 인생의 핑계이기도 하고 상처이기도 하죠. 그것을 주님께 맡기라는 거예요. 그것을 주님께 가져오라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가져와서 당장 해방되는 것이 아니라 이제 더 이상 그것이 문제가 되지 않도록, 그것이 상처가 되지 않도록, 그것이 너를 억누르는 힘이 되지 못하도록 주님께서 너를 성장시킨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짐을 없애는 게 아닙니다. 상처 자체를 없애는 게 아닙니다. 눈에 거시는 사람을 치워주는 게 아닙니다. 장애물을 치워주는 게 아닙니다. 그 사람이 더 이상 나에게 장애물이 되지 않도록, 눈에 거슬리지 않도록 그 사람의 변화가 아니라 나의 변화를 요구하시고 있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잘못 읽으면 굉장히 수동적이 되잖아요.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 전체 66권과 함께 오늘 말씀을 묵상해 보면 수동적인 의미가 아닙니다. 굉장히 놀라운 사랑이고 굉장히 놀라운 은혜고 우리를 향한 기대고 하나님께 주신 능력을 표현해주고 있는 말씀이에요.
아직도 여러분, 사람 때문이라면 주님, 그 사람의 변화가 아니라 내가 그 사람을 넘어서지 못하는, 내가 성장하지 않았던 나를 회개합니다. 아직도 어떤 문제 때문에 걸려있다면 주님, 그 문제 때문이 아니라 내가 그 문제를 넘지 못하고 있는 나 자신을 회개하기 원합니다. 이런 회개를 오늘 말씀에서 요청하시고 있는 겁니다. 이 회개를 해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세르파 아시죠? 혹은 셀파라고 발음하죠. 히말라야산을 등산할 때 짐을 져주는 짐꾼들입니다. 네팔 사람들 말하는데 티베트 동쪽 사람들 뭐 이런 사람들의 의미입니다, 본래는. 근데 이 셀파들은요, 단순히 짐만 져주는 사람이 아니라 등산가들한테, 등반하는 사람들한테 코스를 조언하기도 하고 안내하기도 하고 어떻게 하면 성공적으로 등반할지 적절하게 안내해줘 최적의 코스를 말해주는 그런 사람들이 단순히 짐꾼들이 아닙니다. 이들이 없이는 히말라야 산이 등반이 안 되는 거예요. 마치 예수님께서 내가 너의 셀파가 돼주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네 짐을 지고 내가 너의 셀파가 돼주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셀파는 짐을 버리는 사람이 아닙니다. 늘 내 옆에서 짐을 함께 지고 가는 사람, 내 짐을 보여주는 사람입니다. 이 짐을 버리고 나면 산에 올랐을 때 어떻게 합니까? 추위에 얼어 죽어야 돼요. 굶어 죽어야 돼요. 이 짐이 있기 때문에 산에 올라가도 안전한 겁니다. 그래서 셀파를 통해서 여러분 짐을 지고 올라가잖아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너 무거운 짐 때문에 아파하고 있지? 너 무거운 짐 때문에 힘들어하고 있지? 잠시 내가 지고 올라가 줄게. 그 짐을 없애려고 하지 마. 그 짐 때문에, 그 상처 때문에, 그 올무 때문에, 너의 그 장애물 때문에 비로소 너의 인생이, 너의 미래가 새로워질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장애물을 치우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주님은 그 장애물이 지금은 장애물이지만 앞으로 시간이 지나면 그 장애물 때문에 나의 먹거리가 생기고 나의 인생의 가치를 만들어가고 내 인생을 새롭게 하고 내 인생을 새로운 것으로 만들어갈 수 있는 능력의 도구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것이 여러분 짐의 의미입니다. 상처의 의미입니다. 장애물의 의미입니다. 올무의 의미입니다. 이런 주님의 사랑을 만나보셨습니까? 이런 주님의 사랑을 경험해 보셨습니까? 오늘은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이것이 오늘 말씀드리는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 이 포인트로 오늘 말씀을 다시 읽어드리면 이렇게 됩니다. 인생이라는 높은 산에 오르기 위해 고생하며 무거운 짐, 상처, 장애물, 올무로 인하여 허덕이는 자들아, 모두 내게로 와라. 내가 너의 셀파가 되어주겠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 나의 셀파, 이런 찬송을 부르면서 이 설교를 준비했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예수 나의 셀파, 아멘 할렐루야. 이 찬송을 하면서 오늘 말씀을 준비했어요. 예수는 여러분의 셀파입니다. 할렐루야. 셀파가 되어주셨습니다. 그분께 맡기시면 그분이 대신 지고 올라가시는 거예요.
근데 그분은 우리에게 짐만 맡기라고 그러지 않습니다. 너 자신도 맡기지 않으련. 너 자신도 내가 업고 갈 테니까, 힘든 과정 내가 업고 갈 테니까 너 자신도 맡기련. 네가 다 힘을 회복하고 네가 기력을 회복할 때까지 내가 너를 업고 갈 테니까 너 자신 나에게 맡기지 않으련. 그렇게 말씀하시네. 또 다른 말로 하면 너 마음 문을 열고 나를 영접하지 않겠니? 내가 너의 구원자가 되고 내가 너의 하나님이 되고 내가 너의 왕이 될 텐데, 내가 너를 구원할 텐데, 내가 너를 상처로부터 보호할 텐데 너 마음 문을 열고 나를 받아들이지 않겠니? 그렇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하이데거라는 철학자가 기투라는 말을 했어요. 조금 어려운 말인데, 현실을 초월해서 나를 미래에 내던지는 겁니다. 기투라는 말인데요. 조금 쉽게 표현하면 그렇습니다. 마치 주님께서 너 나한테 기투해. 너 나한테 나를 너한테 던지란 말이야. 투척하란 말이야. 너 자신을 나한테 던져버려봐. 내가 너를 받아서 어떤 것보다도 안전하게 너를 보호하고 너를 지켜줄 거야. 그 상처가, 그 장애물이, 그 아픔이 너를 무너뜨리지 못하도록, 너를 넘어뜨리지 못하도록, 너를 해치지 못하도록 내가 너를 지켜줄 거야. 눈동자처럼. 성서 전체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짐만이 아니라 여러분 자신을 우리 주님께 맡겨보시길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나 자신을 맡깁니다. 내 인생을 맡깁니다. 내 생명을 맡깁니다. 하나님, 내 실존을 주 앞에 맡깁니다. 나의 모든 꿈을 내가 주 앞에 맡깁니다. 이런 자들마다 경험했던 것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이었습니다. 2000년 기독교 역사에서 수도 없이 많은 사람들이, 수억 명의 사람들이 경험했던 것이 뭐냐면 동일한 경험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이었습니다. 이 경험이 여러분에게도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 경험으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최근에 한국 사회를 강타하는 책들이 있죠. 한국 사회와 그 적들, 미움받을 용기, 피로사회 등 이런 책들 보면, 이런 인문학 서적 혹은 심리학 서적들을 보면 상처를 대하는 방식이 저마다 다르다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회피합니다. 상처를 보면. 어떤 사람은 상처와 맞짱 뜨려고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참 어리석죠. 조금 더 아주 약삭 빠른 사람들은 그 상처가 나의 동반자입니다. 너는 나의 인생의 동반자, 이렇게 말하면서 동반자라고 말합니다. 책들은 다 그렇게 말해요. 인간들이 발견한 방법들은 다 그런 것들입니다. 근데 오늘 말씀은 전혀 다른 거예요. 내가 너 속에 들어가서 너의 짐을, 너의 상처를 나의 것으로 만들어줄게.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과 인간들의 말의 차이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인간들의 사상의 차이입니다. 도대체 어떤 서적에서도, 어떤 인문학 서적에서도 발견할 수 없는 놀라운 사랑이 이 안에 들어있습니다.
염려하지 마. 내가 너 안에 들어가서 너의 짐 혼자 지라고 말하지 않고 내가 지고, 내가 너까지 짊어지고, 내가 너의 상처들을 내가 너의 상처를 이제 나의 상처로, 내가 너의 짐을 나의 짐으로, 내가 너의 장애물을 나의 장애물로. 이것을 제일 멋있게 경험했던 사람 중에 하나가 다윗입니다. 다윗의 글들을 보면요, 다윗의 원수는 어느새 하나님의 원수가 돼 있어요. 다윗의 적은 어느새 하나님의 적이 돼 있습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바로 그런 방식인 거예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다윗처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여러분의 짐은 이제 더 이상 여러분만의 짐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상처는 더 이상 여러분의 상처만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장애물은 더 이상 여러분만의 장애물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올무는 더 이상 여러분만의 올무가 아닙니다. 그것은 주님의 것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전능하신 주님께서 나의 올무를, 나의 상처를, 나의 장애물을 대신 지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믿음으로 담대하시기를, 쉼을 누리시기를, 평화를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이 본문을 읽는 두 번째 포인트입니다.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상처로 아파하는 자들아, 상처만 던지지 말고 너 자신을 내게 던져라. 그러면 내가 네 안에 들어가서 그 상처로부터 너를 보호하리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상처를 주님께 기투하면, 집어 던져버리면 주님께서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상처로부터 우리를 보호하신다는 약속입니다. 그러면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이 변화를 오늘 말씀에 쉬게 하리라, 쉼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경험을 말씀드리면 이렇게 주님께 나아가고 주님께 맡기고 주님이 내 안에 들어오시면요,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요. 짐은 없어지지 않았어요. 상처는 없어지지 않았어요. 올무는 없어지지 않았어요. 그런데요, 그전에는 그것 때문에 분노하고 화가 나고 답답했는데 그러고 난 다음에 변화는 그것 때문에 미소 짓고 있는 거예요. 제가. 그걸 보면서 그 상처, 그 분노, 그 아픔, 그 장애물, 그 함정을 바라보면서 미소 짓고 있는 거예요. 조롱하는 것도 아니고 동정하는 것도 아니고 미소 짓고 있었어요. 왜 그럴까를 생각해 보니까 그 상처를 선용해 가실 우리 주님이 보여서, 그 상처를 새롭게 만드는 도구로 만들어 가신 우리 하나님의 사랑의 손길이 보여서 얼마나 감사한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상처가 상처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새롭게 만들어 가시는 우리 하나님의 은혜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그 짐은 이제 짐이 아니라 너를 성장시키는 새로운 도구, 마치 셀파 가지고 올라간 짐 때문에 네가 히말라야 정상에서도 얼어 죽지 않고 굶어 죽지 않고 살 수 있는 것처럼 그 짐 때문에 너의 미래가 있단다. 그 상처 때문에 너가 미래에 닥친 문제를 네가 능히 넘어설 수 있단다. 그 장애물 때문에 너의 삶의 새로운 희망을 말할 수 있단다.
이 메시지가, 이 음성이 들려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미소 짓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감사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고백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얼마나 감사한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원망하고 분노하고 저주하고 화내는 것이 아니라 이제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하기 원합니다. 여러분도 이런 경험 하시지요? 혹시 못하셨다면 이런 경험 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런 관점으로 오늘 말씀을 다시 읽어드리면 이렇게 될 겁니다. 인생의 무거운 짐, 상처, 장애물, 올무로 인해 고통당하는 자들아, 마음문을 열고 나를 영접하라. 그러면 네 짐과 상처 그리고 장애물과 올무를 너의 목표를 이루기 위한 도구가 되게 할 것이다. 지난주에 우리 최복태 목사님이 오셔서 소개하신 책 중에 루이 스트로벨이 지은 은혜, 은혜, 하나님의 은혜라는 책을 저도 사실 읽어봤어요. 그 책에 스테파니 페스트라는 여자 이야기가 나옵니다. 한국전쟁 중에 미군과 한국 여인 사이에서 난 혼혈아였습니다. 아버지를 누군지 몰라요. 전쟁이 끝나고 미국으로 돌아가 버렸어요. 어머니가 자기를 낳아서 키웠는데 동네 아이들이 놀렸습니다. 어머니가 재혼하기 위해서 자신을 친척집에 맡기고 가다가 길을 잃어버렸어요. 정말 많은 고생을 했습니다. 7살 때 집단 성폭행을 당하고 동네에서 뭘 훔쳐먹으니까 동네 어른들이 죽인다고 매달아가지고 우물물에, 아무도 쓰지 않는 우물물에 집어넣기도 하고 가둬놓기도 하고 병에 걸리고 원래 그렇게 사나 보다 그랬답니다. 원래 이렇게 집단 성폭행 당하며 사는 것이 원래 그렇게 하는 건가 보다 그렇게 생각했답니다. 그러다가 미국인 만나서 입양이 됐습니다. 자기는 어머니라고 말하는데 그 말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근데 친구가 한번 그러더랍니다. 너 이제 그 집 딸이야. 이 말을 듣고 너무 좋아서 집에 가서 당신은 나의 어머니입니다 라고 말했더니 그 양엄마가 이렇게 칵 안아주면서 그래, 너는 내 딸이다. 그리고 이제 미국으로 갔는데 자기는 자기 자신을 상처를 보기 싫어서 열심히 살았답니다. 그런데 마음에 공허함, 상처가 남아 있었어요. 하루는 막 울면서 통곡을 하는데 부모가 와서 자기 손과 발을 잡고 기도하는데 뿌리쳤답니다. 치우라고. 그러고 기도하고 그러고 울고 있는데 그때 하나님을 만난 거예요.
이 여자가 자신의 상처를 고백하면서 유사한 처지에 있는 사람, 어려운 처지에 있는 사람을 돕는 사역을 하면서 하나님 나에게 은혜를 주셨습니다. 죽음에서 살려주셨습니다. 고통에서 건져주셨습니다. 나는 내가 어릴 때부터 겪었던 일들이 부끄럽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더 새롭게 하시고 하나님의 일을 하시기 위해서 더 귀하게 사용하시기 위해서 나에게 주신 선물입니다. 은혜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여러분, 그분보다 더 아파하는 분이 있었습니까? 더 심각한 삶을 산 분이 있었습니까? 하물며 여러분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여러분에게 주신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내 조그만 상처 때문에, 장애물 때문에, 올무 때문에, 짐 때문에 외면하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에게 베풀었던 부모의 사랑을, 형제의 사랑을, 친구의 사랑을 조금의 감정과 상처 때문에 버려버리지 않기를 진실로 축복합니다. 오히려 그 상처 때문에 더 강해지고 담대해지는 거룩한 역사가 예수 안에서 있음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바꿔가십니다. 바꾸기 원하십니다. 우리 하나님 우리를 새롭게 하시기 원하십니다. 우리 하나님 우리를 통해서 놀라운 역사를 만들어가기 원하십니다. 이것을 위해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내가 너를 변화시키리라. 내가 너를 새롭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 믿는 것, 이 변화입니다. 예수 믿는 것, 이 놀라운 경험입니다. 예수 믿는다라는 것은 이 놀라운 사건을 경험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우리 돈암의 가족들의 삶 속에 이 놀라운 은혜가 넘쳐나기를 진실로 진실로 축복합니다. 다시 오늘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예수께로 오라. 예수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